안녕하세요. 프로토 조합픽 전문 픽스터 김조합 인사드립니다. 29일 해외 축구 두 경기 분석으로 찾아뵙게 되었는데요. 영상 시청에 앞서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게시된 저희 프로토 정보공유방 방문해주시면 경기별 상세 픽과 실시간 결장자 정보 등 유용한 정보들 공유해드리니까요. 많은 방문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첫 번째 경기 노리치 시티와 레스터 시티의 예상 라인업입니다. 먼저 직전 경기 울버햄튼 원정에서 0대2로 패배한 홈팀 노리치 시티인데요. FA컵에서 번리를 꺾으며 16강 진출에 성공했지만 리그에서는 본머스전 승리 이후 1무 3패의 부진한 모습을 보이며 여전히 리그 최하위에 머물러 있는 모습입니다. 가장 큰 문제는 이 4경기 동안 단 1득점만을 기록한 공격진인데요. 푸키와 부엔디아 등 팀의 에이스들의 폼이 극심하게 떨어져 있고 겨울 이적시장 영입 후 반짝 활약을 보여줬던 두다 역시 경기가 지속될수록 이렇다 할 활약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더해 볼란치 에르난데스, 주축 수비수 바이람, 클로제 등의 수비진 전력 누수가 상당하다는 점 역시 노리치의 반등이 쉽지 않을 거라는 전망을 하게 되는 요소로 꼽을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핵심 수비수들의 공백은 극심한 결정력 난조에 시달리는 공격진의 부진과 함께 이번 레스터와의 경기에서도 홈경기이지만 이렇다 할 기대를 해볼 수 없게 만드는 난관에 처하게 될 가능성이 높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레스터와의 상대 전적 역시 3경기 1무 2패로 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원정팀 레스터는 직전 맨시티와의 홈경기에서 분전 끝에 0대1 안타까운 석패를 당하며 리그 3경기 무승으로 잠시 주춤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나마 이 3경기가 첼시, 울버햄튼, 맨시티와의 3연전으로 호락호락하지 않는 팀들과의 험난한 일정을 소화했다는 점에서 브랜든 로저스 감독은 이번 최하위 노리치와의 경기에서 분위기 반전에 총력을 다할 것으로 보여지는 상황입니다. 중원의 활력소 맨디의 부상과 골절 부상 이후 빠른 회복세를 보이며 휴식기 이후 바로 복귀할 것이라는 전망이 내비쳐졌던 은디디 역시 복귀가 미뤄지고 있어 중원진의 누수는 존재하는 상황이지만 주포 바디를 중심으로 한 공격진과 매드슨, 틸레만스 등의 플레이메이커와의 연계 및 공격 전개는 여전히 날카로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 주축 수비수들이 이탈한 노리치 시티를 상대로 쉽게 경기를 풀어갈 수 있을 거라 예상해볼 수 있겠으며 현재 리그 원정 경기 7승 2무 4패 28득점 12실점으로 리버풀 맨시티 다음으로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는데 홈에서 치르는 경기와 별반 다를 바 없는 지표들을 보이고 있다는 점 역시 이번 원정길에서 기대를 걸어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렇게 첫 번째 경기 분석 내용 전달해드렸고요. 해당 경기의 상세 픽과 결장자 정보는 영상 하단에 링크된 저희 프로토 정보공유방 방문해주시면 무료로 제공해드리니까요. 많은 방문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 경기 잘츠부르크와 프랑크푸르트의 예상 라인업입니다. 폭풍경보로 인해 일정이 하루 미뤄진 채 진행되는 양팀의 매치업인데요. 먼저 지난 1차전에서 1대4로 완패한 홈팀 잘츠부르크입니다. 주축 멤버 홀란드, 미나미노와 핵심 수비수 폰크라치치가 겨울 이적시장 팀을 떠나며 생겨난 공백을 메꾸지 못하며 대패를 당한 모습입니다. 팀의 에이스 역할을 맡아야 하는 황희찬이 PK 득점으로 한 골을 만회하는 등 홀로 공격진을 이끌며 고군분투하기는 했지만 핵심 선수들이 갑작스레 대거 떠난 여파를 드러내며 짤츠부르크 특유의 닥공축구가 흔들리고 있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리그에서도 이적시장 이후 1무 1패의 좋지 못한 흐름을 이어가며 여유로웠던 선두 자리 또한 린츠에게 내주고 2위로 내려앉은 상황입니다. 역시나 평균 연령이 유럽 구단들 내 가장 어린 축에 속하는 유망주 팀인 만큼 흐름과 분위기에 많은 면이 좌지우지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 와중에 팀의 유일한 베테랑이자 주장인 유주노비치 역시 컨디션 저하로 부진에 빠져 있어 벤치리더 역할을 해내지 못하며 공수 양면에 걸쳐 팀 결속력 자체가 많이 흔들려 있는 모습입니다. 특히 폰그라치치가 빠지며 옹겐에 홀로 고군분투하는 수비진은 최근 공식전 3경기 9실점이라는 지표를 기록하며 불안한 모습을 여실히 드러내고 있는 상황이고, 최근 기세가 오르며 날카로운 공격력을 가진 프랑크푸르트의 공격을 막아내기는 쉽지 않을 것이라 보여집니다. 원정에 나서는 프랑크푸르트는 1차전에서 4대1 대승을 거두며 16강 진출의 8부 능선을 넘은 상황인데요. 다만 직전 리그 경기 하위권 우니온 베를린과의 경기에서 1대2로 패배하며 최근의 호조를 이어가지 못했던 점에서 아쉬운 부분으로 뽑을 수 있겠습니다. 복귀 이후 다시 잔부상으로 이탈하게 된 주포 도스트와 중원의 페르난데스, 토로 등 기존 부상자들의 공백 역시 여전한 상황이며, 이에 더해 최근 들어 홈 원정 간 경기력 격차가 조금씩 나고 있어 원정에서는 리그 6경기 1승 1무 4패로 고전하는 모습을 보여왔다는 점 역시 이번 원정길에서 불안 요소로 꼽을 수 있겠는데, 이는 휘터 감독이 추구하는 분데스리가 특유의 빠른 템포에 덧입힌 화끈한 공격 축구가 홈에서는 막강한 화력을 보이며 성공을 거두었지만 원정에서는 경기가 뜻대로 잘 풀리지 않으면서 어느 정도 기복 있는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선진의 날카로운 활약은 여전히 꾸준한 상황이며 수비진의 리더 퐁그라치치가 빠지며 형편없는 수비력을 보여주는 잘츠부르크의 수비진을 상대로는 큰 어려움 없이 득점을 만들어낼 수 있을 만한 역량이 있는 만큼 이번 원정길에서도 핵심 이선 자원들을 필두로 한 좋은 경기 결과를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두 번째 경기 분석 내용 전달해드렸고요. 해당 경기의 상세 픽과 실시간 결장자 정보는 영상 하단에 링크된 저희 프로토 정보공유방 방문해주시면 무료로 제공해드리니까요. 많은 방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